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코오롱 스포츠의 고어텍스 경등산화 페더 5 미드컷은 뛰어난 기능성과 가성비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가격은 109,000원이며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코오롱 스포츠 고어텍스 스니커즈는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뛰어난 내구성과 스타일을 자랑합니다. 지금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코오롱 스포츠의 50주년 기념 미드컷 등산화는 멋진 디자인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코오롱 스포츠 고어텍스 트레킹화는 가벼우면서도 뛰어난 접지력을 자랑해 등산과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1위입니다. 코오롱 스포츠 고어 TEX 트레킹화는 방수와 통기성이 뛰어나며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. 지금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